김서연은 장례식장 안주인 자리에 앉아 조문객들을 맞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이틀째, 슬픔이 아직 가시지 않은 상황이었죠. 검은 상복을 입고 고개를 숙인 채 인사를 받는 서연의 모습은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조문객들이 하나둘씩 빈소 앞에 와서 절을 하고 돌아갔어요. 서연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 인사를 건넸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았죠. 아버지는 서연에게 있어 든든한 버팀목이었거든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고 힘든 시절을 함께 견뎌주셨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조문객들 사이로 시어머니 박말순이 다가오는 게 보였습니다. 예순세 살의 박말순은 평소에도 말이 많고 성격이 직선적인 분이었어요. 오늘도 검은 옷을 입고 왔지만 어딘지 모르게 침착하지 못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서연아, 힘들겠다. 박말순이 서연 옆에 와서 앉으며 말을 건넸어요. 네, 어머니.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서연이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박말순의 다음 말은 서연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그런데 말이야, 아버지가 집 한 채 남겨주셨다면서? 서연은 고개를 들어 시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지금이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아버지 장례식이 한창인데 갑자기 재산 이야기를 꺼내다니. 네. 그런데 지금 그런 얘기를. 아니야, 미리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그 집 말인데 우리 막내딸 신혼집으로 주면 어떨까? 어차피 너희는 우리 집 물려받을 거 아니야. 서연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겨우 이틀밖에 안 됐는데 장례식장에서 이런 말을 하다니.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도 신경 쓰였지만 무엇보다 시어머니의 뻔뻔함에 충격을 받았어요. 어머니, 지금은 저희 아버지 장례식 중이에요. 이런 얘기는 뭐가 어때? 가족끼리 미리 얘기해두는 게 좋잖아. 나중에 문제 생기면 더 복잡해져. 이때 남편 이준호가 다가왔습니다. 서른여덟 살의 준호는 평소 시어머니 앞에서는 꽤 당당한 편이었어요. 어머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어디인데 그런 얘기를 하세요. 준호의 날카로운 목소리에 박말순도 잠시 움찔했습니다. 준호야, 나도 좋아서 하는 소리가 아니야. 그냥 미리 생각해 보라는 거지. 장례식도 안 끝났는데 무슨 유산 얘기예요. 사람들이 다 듣고 있잖아요.
준호가 단호하게 말하자 박말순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서연은 벌써부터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예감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의 그 눈빛, 탐욕스러운 표정을 놓치지 않았거든요. 장례식 내내 서연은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슬픔도 컸지만 시어머니가 던진 그 한마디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아버지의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다음 날 박말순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시누이 이은주도 함께였어요. 스물아홉 살의 은주는 내년에 결혼을 앞두고 있었죠. 서연아, 전에는 미안했다. 그런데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해야겠어. 박말순이 거실 소파에 앉으며 말을 꺼냈어요. 서연은 차를 끓여 나오면서 한숨을 쉬었습니다. 역시나 어제 그 얘기를 계속하려는 모양이었어요. 무슨 얘기시죠, 어머니? 아버지가 남겨주신 그 집 말이야. 우리 은주 신혼집으로 쓰면 좋겠다 싶어서. 은주도 옆에서 거들었어요. 언니, 저도 처음에는 망설였는데요. 하지만 엄마 말씀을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더라고요. 무슨 일이 말이야? 서연이 차분히 물었습니다. 우리 집은 결국 오빠가 물려받을 거잖아요. 그러면 언니도 그 집에서 살 거고. 그런데 저는 시집 가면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언니 아버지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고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따로 나가려고요. 서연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사흘도 안 됐는데 벌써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다니. 이때 준호가 회사에서 돌아왔어요. 어머니, 은주야. 웬일로 다 왔어? 준호야, 잘 왔다. 우리 중요한 얘기 중이었어. 박말순이 준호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처음에 준호는 영 내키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어요. 어머니, 그 집은 아버님이 서연이에게 남겨주신 건데요. 아이고, 나도 그거 모르는 게 아니야. 그런데 생각해봐라. 어차피 우리 집은 너희가 물려받을 거 아니야? 우리 집 시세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 박말순이 슬쩍 집값 얘기를 꺼냈어요. 우리 집은 지금 시세로 수십억은 좋게 될 거야. 그런데 서연이 아버지 집은 얼마나 돼? 몇 억 정도? 준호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산이 빨랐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결국 너희가 더 큰 집을 갖게 되는 거야. 지금 좀 양보해서 은주 먼저 챙겨주면 안 되겠니? 서연은 남편의 표정 변화를 놓치지 않았어요. 준호의 눈에 탐욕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게 보였거든요. 서연아. 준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어요. 어머니 말씀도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당신도 그렇게 생각해? 서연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어차피 나중엔 우리가 더 좋은 집에서 살 수 있잖아. 은주도 우리 여동생인데 신혼 때 좀 도와주는 게 어때? 서연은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남편마저 재산 욕심에 넘어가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 이후로 며칠 동안 서연은 사면초가에 몰린 기분이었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물론이고 시댁 친척들까지 나서서 서연을 설득하기 시작했거든요. 서연아, 집 한 채 가지고 그렇게 꽉 막혀서야 어쩌겠니? 시고모가 전화로 말했어요. 그러게 말이야. 가족끼리 좀 융통성 있게 지내야지. 시숙모도 한마디 거들었고요. 심지어 준호의 사촌형까지 나섰습니다. 서연이가 너무 고지식한 거 아니야? 아버지 뜻이 가족끼리 잘 살라는 거 아니겠어? 모든 사람이 서연을 이기적인 사람으로 몰아가고 있었어요. 마치 서연이 가족의 화합을 깨뜨리는 악역인 것처럼 말이죠. 준호도 점점 시댁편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서연아, 좀 생각해봐. 우리가 손해보는 것도 아니고 은주 좀 도와주자. 도와주는 것과 집을 내주는 건 다른 얘기잖아. 그렇게 따지면 할 말 없지만 그래도 가족인데. 준호의 말에는 더 이상 확신이 없었어요. 그저 시댁에서 하는 말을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것 같았죠. 서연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아버지를 떠나보낸 슬픔도 채 가시지 않았는데 연일 계속되는 압박에 마음이 무너져 내렸어요. 그러던 중 언니 김미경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서연아, 너희 시댁에서 널 그렇게 괴롭힌다며? 언니, 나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서연아, 혹시 시댁 진짜 상황 알고 있어? 무슨 뜻이야? 내가 아는 부동산 중개업자한테 들어보니까 너희 시어머니 집이 담보대출을 많이 받았대. 거의 집값의 구십 퍼센트 정도. 서연은 깜짝 놀랐어요. 정말? 응. 그러니까 실제로는 남는 재산이 거의 없다는 얘기야. 오히려 빚만 물려받을 수도 있고. 미경의 말을 듣고 나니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그렇게 서연의 집에 집착했던 거였어요. 언니, 확실한 거야? 내가 더 자세히 확인해 볼게. 너무 걱정하지 마. 전화를 끊고 나서 서연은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만약 언니 말이 사실이라면 지금까지 시댁에서 한 말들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뜻이었거든요. 며칠 후 미경이 확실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시어머니 집은 정말로 담보대출이 많이 잡혀 있었고 실제 재산 가치는 거의 없는 상태였어요. 서연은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이제 모든 상황이 명확해졌거든요. 서연은 미경 언니가 가져온 정보를 바탕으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모르게 등기부등본을 떼어보니 정말로 집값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었어요. 이제 모든 게 이해된다. 서연은 속으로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그렇게 서연의 집을 탐냈던 이유가 명확해졌어요. 자신의 집은 빚투성이라서 물려줄 게 없으니까 며느리 재산에 눈독을 들인 거였죠. 그날 저녁 준호가 집에 돌아왔을 때 서연은 등기부등본을 내밀었습니다. 이게 뭐야? 준호가 서류를 보며 물었어요. 어머니 집 등기부등본이야. 직접 확인해봐. 준호는 서류를 꼼꼼히 읽어보더니 점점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게 진짜야? 응. 어머니 집에는 근저당이 구십 퍼센트나 잡혀 있어. 준호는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머릿속으로 이것저것 계산하느라 바빴거든요. 그럼 우리가 나중에 물려받을 재산이라는 게 거짓말이었던 거야. 오히려 빚만 물려받을 수도 있고. 그 순간 준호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이런, 어머니가 우리를 속이셨네. 서연은 남편의 변화를 지켜보며 서늘한 기분을 느꼈어요. 이익이 있을 때는 시댁편을 들더니 손해라는 걸 알자마자 태도를 바꾸는 모습이 너무 적나라했거든요. 그럼 우리도 도와줄 이유가 없네. 준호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당신 정말 그렇게 생각해? 당연하지. 어머니가 거짓말을 하신 건데 우리가 왜 손해를 감수해야 돼? 준호는 당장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저 좀 볼 일이 있어서요. 지금 집에 계세요? 왜? 무슨 일이야? 가서 얘기 드릴게요. 준호는 등기부등본을 들고 시댁으로 향했어요. 서연도 따라 나섰죠. 박말순은 준호가 서류를 내밀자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어머니, 설명 좀 해주세요. 집에 이렇게 담보대출이 많이 잡혀 있으면서 왜 우리한테는 재산이 많다고 하신 거예요? 그게 사정이 있어서. 박말순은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사업 자금이 필요해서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다는 것, 곧 갚을 예정이었다는 것 등등. 하지만 준호는 더 이상 듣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우리도 살기 바빠요. 이런 상황에서 서연이 재산까지 내줄 수는 없어요. 준호야, 그래도 우리가 가족인데. 가족이면 거짓말하면 안 되죠. 준호는 단호하게 말하고 서연을 데리고 나왔어요. 시댁에서 나오는 길에 준호는 계속 투덜거렸습니다. 정말 어이없네. 어머니가 우리를 완전히 속이려고 했어. 서연은 남편의 말을 들으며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분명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시댁 편을 들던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급하게 태도를 바꾸는 모습이 서글펐거든요. 당신 정말 화가 나는 이유가 그거야? 그게 무슨 뜻이야? 어머니가 거짓말을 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손해를 보게 됐기 때문 아니야? 준호는 잠시 말문이 막혔어요. 뭘 그렇게 따져. 어쨌든 우리가 속은 건 맞잖아. 며칠 전에는 가족끼리 도와야 한다고 했으면서 이제 와서는 속았다고? 서연의 날카로운 지적에 준호는 불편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상황이 바뀌었잖아. 어머니가 거짓말을 하신 이상 우리도 계산을 다시 해야지. 계산? 서연이 쓴웃음을 지었어요. 정말 모든 게 계산이구나. 집에 돌아온 후 준호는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어머니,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우리도 바보가 아니에요. 준호야, 엄마가 무슨 나쁜 마음으로 그랬겠니? 그냥 은주 좀 도와달라는. 도와달라는 게 이런 식이에요? 거짓말로 우리를 속여서요? 그게 아니라. 어머니, 앞으로는 이런 얘기 꺼내지 마세요. 우리도 우리 살기 바빠요. 준호는 전화를 끊고 나서 서연에게 말했어요. 이제 됐지? 더 이상 귀찮게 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서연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시댁과 연락을 끊은 이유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았거든요. 며칠 후 박말순이 다시 전화를 걸어왔어요. 서연아, 그래도 우리가 가족인데 이렇게 등을 돌리면 어떻게 하니? 어머니, 처음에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어야죠. 아이고, 내가 그런 마음으로 한 게 아니라. 저희도 이해해요. 하지만 이제 와서는 어려울 것 같아요. 서연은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 후로 시댁에서는 연락이 뜸해졌어요. 준호도 더 이상 시댁 얘기를 꺼내지 않았고요. 하지만 서연은 마음 한구석이 계속 불편했습니다. 남편의 그 차가운 계산, 이익이 없으면 가족도 버리는 모습을 보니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걱정됐어요. 시댁과의 갈등이 일단락된 후 준호는 평소보다 서연에게 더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마치 자신이 아내 편을 들어줬으니까 고마워해야 한다는 식이었어요. 이제 마음 편하지? 내가 어머니한테 확실하게 말했으니까 더 이상 그런 소리 안 할 거야. 서연은 남편의 말을 들으며 씁쓸한 기분이 들었어요. 고마워. 그런데 서연아, 앞으로는 이런 일 생기기 전에 미리 상의하자. 나도 처음엔 어머니 말만 듣고 판단한 거였어. 응, 알았어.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준호의 본 모습이 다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서연아, 우리 이번 달에 적금 좀 더 넣을까? 집값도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갑자기 왜 그래? 어머니 집 상황 보니까 우리도 재테크를 더 신경 써야겠더라고. 남한테 의지하면 안 되잖아. 서연은 남편의 말에서 차가운 현실주의를 느꼈어요. 시댁에 등을 돌린 것도 서연을 챙겨주는 것도 결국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였던 거죠. 어느 날 저녁 준호가 회식에서 돌아와 술에 취한 채로 집에 들어왔습니다. 서연아, 내가 말인데. 왜? 무슨 일 있었어? 오늘 회식에서 김대리가 그러는데 요즘 부동산 시장이 좋대. 우리도 투자 좀 해볼까? 무슨 투자? 아파트 한 채 더 사두는 거야. 전세 놓으면 월세 수입도 있고. 서연은 한숨을 쉬었어요. 남편의 머릿속에는 온통 돈 생각뿐이었거든요. 지금 우리 형편에 집을 더 살 여유가 있어? 당신 아버지 집 팔면 되잖아. 어차피 우리 둘이 살기에는 너무 크고. 서연은 깜짝 놀랐어요. 내가 언제 아버지 집을 팔겠다고 했어? 아니, 그냥 생각해보자는 얘기야. 그 집 팔아서 더 작은 집으로 이사하고 나머지 돈으로 투자용 아파트 사는 거지. 절대 안 돼. 왜? 합리적인 생각인데. 서연은 남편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당신에게는 모든 게 돈으로만 보이는구나. 뭘 그렇게 감정적으로 받아들여. 나도 우리 미래를 위해서 하는 소리야. 우리 미래? 정말 그래? 준호는 서연의 차가운 시선을 받으며 불편해했어요. 당신 요즘 이상하다. 뭔가 날 의심하는 것 같은데. 의심할 이유를 당신이 주고 있잖아. 그날 밤 두 사람은 말없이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서연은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결혼한 지 칠 년이 됐지만 이제야 남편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된 것 같았거든요. 며칠 후 서연은 친정 어머니 최순자를 만났습니다. 예순다섯 살의 순자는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살고 있었어요. 엄마, 잘 지내셨어요? 응, 그런데 너는 요즘 어떻게 지내니? 얼굴이 좀 어둡네. 순자는 딸의 표정을 놓치지 않았어요. 별일 없어요. 서연아, 엄마한테 무슨 말 못할 일이 있니? 시댁에서 또 뭐라고 했어? 서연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어머니에게 털어놨습니다. 아버지 장례식장에서 있었던 일부터 시작해서 시댁의 거짓말, 그리고 남편의 변하는 태도까지. 그래서 지금은 시댁하고 연락도 안 하고 있어요. 준호가 그렇게 했다고? 네. 처음에는 시어머니 편을 들더니 손해라는 걸 알고 나서는 바로 등을 돌렸어요. 순자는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서연아, 엄마가 보기에는 엄마도 준호 편이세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준호가 너를 진짜 사랑해서 결혼한 게 맞니? 서연은 어머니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무슨 뜻이세요? 요즘 보니까 준호가 너를 대하는 방식이 사랑하는 아내를 대하는 것 같지 않아. 마치 같이 사업하는 동업자 같달까? 순자의 말이 서연의 마음을 정확히, 순자의 말이 서연의 마음을 정확히 찔렀습니다. 그동안 막연하게 느꼈던 불편함이 무엇인지 이제야 명확해졌어요. 엄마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준호는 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계산해서 결혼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니? 서연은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엄마, 저 이혼하고 싶어요. 정말로? 네. 더 이상 의미 없는 결혼 생활을 계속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준호에게는 제가 아내가 아니라 그냥 재산관리 도구인 것 같거든요. 순자는 딸의 손을 꼭 잡았어요. 서연아, 엄마는 네가 어떤 결정을 하든 지지해줄게. 혼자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어. 고마워요, 엄마. 그날 밤 서연은 집에 돌아와서 준호를 기다렸습니다. 준호가 회사에서 돌아오자 서연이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여보, 우리 얘기 좀 해요. 무슨 얘기? 우리 이혼해요. 준호는 깜짝 놀라며 서연을 바라봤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시댁 문제는 다 해결됐잖아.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뭐가 문제야? 서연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에게 남은 건 저도 사랑도 아니고 오직 계산뿐이에요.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언제? 시댁 문제 때도 그랬고 제 아버지 집 팔자고 할 때도 그랬어요. 당신에게는 모든 게 손익계산서예요. 준호는 당황스러워했어요. 서연아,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게 나쁜 거야? 우리도 살아야 하잖아. 현실적인 것과 냉혹한 건 달라요. 당신은 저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용하고 있었어요. 그게 아니야. 내가 언제? 서연은 고개를 저었어요. 이미 늦었어요. 저는 더 이상 이런 식으로는 살 수 없어요. 서연의 이혼 선언 이후 한 달 동안 준호는 여러 번 설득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의 마음은 이미 굳어진 상태였어요. 서연아, 정말 다시 생각해봐. 우리가 이렇게 헤어져야 할 이유가 있어? 있어요. 더 이상 당신과 함께 있으면 제가 무너질 것 같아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잘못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 다른 사람이었던 거죠. 결국 두 사람은 원만한 합의 하에 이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재산 분할도 간단했어요. 각자 가져온 재산은 각자 가져가기로 했거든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는 순간 서연은 오히려 홀가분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았어요. 그럼 잘 살아. 준호가 마지막 인사를 건넸어요. 당신도요. 서연은 아버지가 남겨주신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어머니 순자도 함께 와서 살기로 했어요. 서연아, 이 집에서 새 출발하자. 네, 엄마. 창문을 열자 따뜻한 봄바람이 들어왔습니다. 서연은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아버지, 이 집은 아버지가 주신 마지막 선물이에요. 그리고 제 존엄을 지켜준 곳이기도 하고요. 서연은 마음속으로 아버지에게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한편 준호는 혼자 남은 집에서 씁쓸한 현실을 마주하고 있었어요. 시댁과도 연락이 끊어진 상태에서 정말로 혼자가 된 거였죠. 몇 달 후 들리는 소식에 따르면 박말수는 결국 집을 팔아서 빚을 정리해야 했다고 해요. 시누이 은주의 결혼도 무산됐고요. 집욕심으로 시작된 일이 결국 가족 전체를 파탄으로 이끈 셈이었습니다. 서연은 그 소식을 들으면서도 별다른 감정이 들지 않았어요. 이미 지나간 일이었거든요. 서연아, 차 한잔 할까?
어머니가 부엌에서 불렀습니다. 네, 금방 갈게요. 서연은 창문을 닫고 어머니가 있는 부엌으로 향했어요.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된 거였죠. 계산과 이익이 아닌 진짜 사랑과 정이 있는 삶 말이에요. 저녁 해가 서서히 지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평온하고 조용한 하루가 저물어가고 있었어요. 서연은 어머니와 함께 차를 마시며 소소한 일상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깨달았거든요. 그렇게 서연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탐욕과 계산이 아닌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이었어요.